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가비스라는 종목을 제가 여기서부터 관심 있게 계속 보고 있다가 어제, 어, 엊그저께 이틀 좀 상황을 좀 반전을 시켜놨거든요. 보면은 지금 여기를 넘어갔죠. 이게 일봉상 보면 약간 이게 여기를 넘어가기 위해서 이제 컵핸들을 살짝 만든 건데요. 이게 그 강력한가 봐요, 되게. 지금 여기도 오지도 않고 여기서 지금 돌렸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지금 관심 종목이고, 이게 지금 많이 가면은 한 여기 정도까지도 지금 가능한 자리가 있거든요. 여기까지. 여기를 뚫었기 때문에 주춤주춤 하면서 목표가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얘네가 보니까 음, 일본 반도체 기판 제조사하고 계약 체결 백십삼억, 매출액의 십이 점 사칠 퍼센트고요. 그리고 얘네가 유리기판 쪽인가 봐요. 보니까 유리기판 테마, 초미세 검사 장비 개발, 신규 사업 고객 다변화, 특허 취득. 어, 내용이, 내용은 괜찮고, 차트도 괜찮고, 여기 넘어갔고, 이제 만약에 여기서 잡는다, 그러면 여기 어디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게 이렇게 다 내려왔다 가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지금 너무 강력하게 들어와서. 지금 여기도 과열로 들어왔고, 엠에이씨디도 여기서 튕겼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도 언덕을 넘어갔기 때문에 여기에 이 차 상승이 하나 남았다는 거예요. 이 차 상승. 이 차 상승을 한 일 차적으로는 여기 한 오만 이, 삼천 원대 한번 갔다가 눌렀다가 여기 정도 갔다가 올리지 않을까. 이런 거는 이제 손절은 어디까지 잡아야 되냐면요. 여기까지 잡아야 돼요. 손절은. 삼만 오천 원. 좀 높죠. 그러니까 많이 들어가긴 좀 부담스러우니까 좀 짧게 손절을 잡으려면은 이 정도 잡아야 되겠네요. 삼만 구천사백 원. 삼만 구천사백 원 정도 손절 잡고, 이게 조금 애매한 손절 자리긴 해요. 원래는 여기를 손절 잡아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모아가면, 만약에 이렇게 모아서 가면 이렇게 올라갈 거고, 오늘 이제 어떻게 될지 봐야 되거든요. 오늘 상황을 좀 보면서 어떻게 될지 한번 추후에 상황을 한번 다시 만들어서 올려볼게요. 이거 자리가 너무 괜찮아서. 그러면 기가비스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종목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